한국어 한 조각.
한국어 한 조각?
한국어 한 조각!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네, 좋습니다. 지난번에 소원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오늘도 소원에 대해서 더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선생님은 언제 소원을 빌어요?
저는 사실 소원이 좀 많은 편이라서 자주 비는데요. 사람들은 보통 새해가 시작되는 1월 1일에 소원을 빌지요.
네, 맞아요. 새해에 뜨는 해를 보는 해돋이를 보면서 이번 1년 동안 건강하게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올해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저도 늘 그 소원을 빌어요, 선생님.
<laughs> 사람들 생각이 참 비슷하네요.
네.
저도 1월 1일에 소원을 빌었어요.
그럼 그 소원이 이루어졌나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내년 1월 1일에 더 열심히 빌어봐야겠어요.
네, 좋습니다. 오늘 들어볼 대화에서도 타완과 수진이 1월 1일에 소원을 빌고 그 내용에 대해서 말합니다.
타완이 새해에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소원을 빌었는지.
또 수진이 타완의 소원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는지 잘 들어보세요.
타완, 1월 1일에 뭐 했어?
바닷가에 가서 해돋이도 보고 새해 소원도 빌고 왔어요.
그래? 무슨 소원을 빌었어?
제가 올해부터 대학에 다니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고 빌었어요.
타완은 성실하니까 소원을 꼭 이룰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대학 생활은 공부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 경험을 해보도록 해. 동아리에 가입하는 것도 좋고.
고마워요. 사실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했거든요.
네, 잘 들어봤습니다. 새해에 타완은 무엇을 했나요?
해돋이를 보고 소원도 빌고 왔어요.
어떤 소원이었지요?
아, 장학금을 받고 싶어요. 소원이었어요.
수지는 타완의 소원을 듣고 뭐라고 했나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장학금을 받는 것도 좋지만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다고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한 문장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수진이 말합니다.
타완, 1월 1일에 뭐 했어?
한국에서는 신정이라고도 하는데 새해가 시작되는 1월 1일에 뭐 했냐고 물어봐요.
보통 새해에는 사람들이 특별한 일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타완이 대답합니다. 바닷가에 가서 해돋이도 보고 새해 소원도 빌고 왔어요.
타완도 특별한 일을 했네요. 새해의 첫 해가 뜨는 것을 보기 위해 바닷가에 가서 해돋이를 보면서 소원을 빌고 왔대요.
맞아요. 동쪽에서 해가 뜨는데 한국은 동쪽에 바다가 있어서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가요.
네, 그래서 수진이 또 물어봅니다. 그래? 무슨 소원을 빌었어?
이 소원을 빌다는 지난 시간에 간단히 설명을 했던 건데요.
네, 무엇을 하고 싶거나 되고 싶을 때, 갖고 싶을 때 등등 신한테 해주세요 부탁하는 거예요. 두 손을 모아서 기도하는 것처럼 소원을 빌어요.
네. 그래서 타완이 수진에게 소원의 내용을 말합니다. 제가 올해부터 대학에 다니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고 빌었어요.
타완이 대학교 신입생이었군요.
음,
대학교 1학년이니까 장학금을 받고 싶어서 소원을 빌었네요.
네, 장학금이란 학교에서 공부를 제일 잘한 사람 또는 열심히 공부한 사람에게 주는 돈을 말해요.
장학금 받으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학교에서 주는 용돈이니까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이런 타완의 소원을 듣고 수진이 대답합니다. 타완은 성실하니까 소원을 꼭 이룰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대학 생활은 공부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 경험을 해보도록 해. 동아리에 가입하는 것도 좋고.
성실한 타완은 장학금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학생일 때 할 수 있는 경험도 있잖아요. 그것도 중요해요.
네, 맞아요. 학교에서 공부가 제일 중요한 것은 맞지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동아리도 해보고 여기저기 많이 가보고.
네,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해봐. 예를 들면 방금 말한 동아리 활동도 있고요.
네, 이 부분에서 오늘의 문법이 나왔네요. 해보도록 동사와 함께 쓰는 도록입니다.
네, 이 도록은 뒤에서 하는 행동에 대한 목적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선생님, 이거 메모하세요.
왜요? 무엇을 위해서요? 이유가 뭐예요?
안 잊어요. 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메모하세요.
잊지 않도록 메모하세요.
네, 메모를 해요. 왜요? 이유나 목적을 앞에서 도록으로 말해요. 잊지 않아요. 잊지 않도록.
그럼 도록을 사용할 수 있는 예문을 들어 더 설명해 볼까요?
네, 요즘 비가 많이 오는데 이럴 때는 조심해야 돼요. 왜요? 뭘요?
감기에 걸려요. 그러니까 안 걸려요. 그것을 조심해야 돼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선생님 잠깐 좀 비켜주세요.
왜요?
제가 지나가도록 좀 비켜주세요. 제가 지나가요. 그것을 위해서 좀 비켜주세요.
네, 좋습니다. 그럼 타완은 장학금을 받고 싶으니까 장학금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뒤에서 말하는 내용의 목적을 생각해보면 쉬울 거예요.
그리고 도록은 도록하다의 모양으로 이유나 목적을 하고 싶으니까 이것을 하세요 하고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시킬 때 자주 사용해요.
네, 여기서도 수진이 타완에게 여러 가지 경험을 해. 이것도 좋지만 해보도록 해. 이렇게 시켰어요.
좋습니다. 그래서 타완이 말하죠. 고마워요. 사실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했거든요.
조언을 해준 수진에게 고맙다고 말하면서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했다고 했어요.
타완은 이제 1학년이니까 대학 생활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막막할 수 있겠군요.
네, 누구나 처음에는 모르는 것도 많고 실수도 많아서 걱정이 많잖아요.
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 뭘 하면 좋을까 등등 걱정이 많죠.
네, 이럴 때 막막하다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사용해요.
맞습니다. 눈앞에 뭐가 잘 안 보여서 그래서 답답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막막해요.
좋습니다. 수진과 타완이 1월 1일 새해에 빈 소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타완의 소원과 관련된 조언을 수진이 이야기해 줬습니다.
저희와 함께 공부한 내용을 잘 생각해 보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타완, 1월 1일에 뭐 했어?
바닷가에 가서 해돋이도 보고 새해 소원도 빌고 왔어요.
그래? 무슨 소원을 빌었어?
제가 올해부터 대학에 다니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고 빌었어요.
타완은 성실하니까 소원을 꼭 이룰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대학 생활은 공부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 경험을 해보도록 해. 동아리에 가입하는 것도 좋고.
고마워요. 사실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했거든요.
선생님은 대학생 때 어떤 소원을 비셨나요? 타원처럼 장학금?
아, 아니요. 저는 수진의 조언처럼 다양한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동아리에 가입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제일 잘생긴 오빠와 사귀게 해주세요. 사귀게 해달라고 <laughs> 소원을 빌었어요.
그 소원 이루어졌나요?
아니요. 그 소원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아유,
아, 그렇지만 올해에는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해 보려고요.
저도 함께 소원을 빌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은 무엇인가요? 새해에 빈 소원이 이루어졌나요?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을 생각해 보면서 복습도 열심히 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